지난 일월 광주의 한 아파트 외벽 붕괴로 여섯 명이 사망한 사고 기억하실 텐데요. 사고 이후 검찰은 불법 하도급을 받은 콘크리트 펌프카 노동자들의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이 콘크리트 펌프카 노동자들이 불법 하도급을 강요하는 건설사의 관행은 철폐돼야 한다며 생존권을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서경 기자입니다.
맥없이 무너져 내린 아파트 외벽. 지난 일월 건설 노동자 여섯 명의 목숨을 앗아간 광주 현대 아이파크 붕괴 사고 현장입니다. 사고의 주요 원인 가운데 하나로 불법 하도급이 지목됐습니다. 현행법대로라면 전문 건설사에서 콘크리트 펌프카 장비 대여 계약과 인력 계약을 별도로 추진해야 합니다. 하지만 전문 건설사가 콘크리트 펌프카 노동자에게 통째로 하도급을 줬고 이 펌프카 노동자들이 장비와 인력 수급까지 도맡아 한 겁니다. 이는 불법입니다. 콘크리트 펌프카 노동자들은 이미 최저가로 하도급을 받았는데 이윤을 남기려면 인력을 줄이고 공사 일정을 단축하는 방법을 쓸 수밖에 없어 부실 공사가 우려되는 구조라고 호소했습니다.
직영에서 사람을 했으면 열 명이 들어갈 인원이 열 명이 가 일을 하면 사람들이 그만큼 몸이 덜 힘드니까 일을 차분히 할 수가 있는데, 저는 도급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만큼 사람을 예를 들면 열 명이 일해야 할 인원을 뭐 일곱 명, 여덟 명 이렇게 두 명을 줄이면은 그만큼 현장에서 부실 공사가 될 수밖에 없고.
민주노총 전국건설노조는 거듭되는 사고가 이런 구조적 문제에서 기인한다며 건설사의 불법 도급이 원천 봉쇄되도록 제도를 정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모든 건설 현장에서 적법한 임대차 계약서가 적용돼야 한다는 겁니다. 민주노총은 이를 관철하겠다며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건설 현장에 임대차 계약서 관리감독 철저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월 일일부터는 모든 타설 현장이 수업될 것입니다. 이것은 시민과 노동자들의 안전을 위한 것만큼 우리에게는 강력한 투쟁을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사고의 근본 원인은 건설 현장에 만연한 불법 다단계 하청이라고 외친 콘크리트 펌프카 노동자들. 불법 도급 철폐와 장비 임대료 현실화를 촉구하며 다음 달 총파업을 선언해 건설 현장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